일단 오늘 보러 온 차가 118D예요.
네네.
그리고 17년식, 18년식, 19년식만 보기로 했거든요. 전체 여기 55대나 있어요. 이 중에서 17년식, 18년식, 19년식만 보면 28대로 줄어드네요. 저희는 10만 킬로 미만으로 봤어요. 지금 16대인데 한 대가 변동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이 16대를 전부 다 우리가 점검을 해봤어요. 검토를 다 해본 결과 이렇게 나왔어요. 1번 같은 경우는 사고차예요. 교환이 4개나 있는 사고차고, 2번 같은 경우는 볼 거예요. 3번 같은 경우도 볼 거고, 4번 같은 경우는 W는 welding이에요.
웰딩이 뭐?
Welding이 뭐냐면 황금 용접한 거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요거는 5회나 됐어요. 수리비가 1143만 원 정도 나온 거라서 요건 제외했고요.
이건 좀,
그다음에 이거는 체크를 해보니까 우리말로는 차동기어인데 디퍼런셜 기어라고 해요.
네.
그 부분에 누유가 있어요. 이런 건 수리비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다음에 이 녀석은 이거는 현가장치에 있는 구성품 중에 일부인데 tie rod end 부분 불량. 그다음에 이건 2개 교환, 2개 welding. 이거는 괜찮고, 이거는 괜찮고, 이거는 괜찮고.
이거는 뭐예요? 1회?
보험 1회 154만원.
아,
외제차에서 154만원은 정말 미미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점검을 해본 거예요. 다시 볼게요. 이 차는 1450만원짜리 저렴한 차고, 이 녀석은 타이어는 앞에가 2023년 30주차고 tread는 다 50% 이상이에요.
네.
이게 앞 시트 부분이 항상 이렇게 엉덩이를 밀고 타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살짝 기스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고 부분 써놨죠 다.
네.
그다음에 냉각수는 정상이긴 한데 조금 보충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정기검사일, 렌트 영업 이력, 침수화재, 사고 교환, 누유 보험 수리 이력까지 소유주 변경 몇 번 되는지 다 적혀 있어요.
음,
요거 토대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제가 일단 세모해 놨어요.
네.
섀도우 2대하고 스포츠 1대 가서 빨리 보도록 할게요.
네네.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전부 다 따로따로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차를 보면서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외관은 엄청 깨끗해 보이네요.
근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15대 중에서 점검해가지고 좋은 차만 골라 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관도 깨끗하고 상태도 좋은 것만 보시는 거예요.
음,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것들은 어떤 차를 선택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본인이 좀 더 마음에 가고, 뭐 특이한 부분들에 대해서 나는 이런 특이한 점은 별거 아니야, 또는 이런 점은 나는 좀 마음에 쓰여.
음,
사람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선택을 하시면 돼요. 모든 차가 이렇게 깨끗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옆에 이 차 한번 볼까요? 보세요. 이런 차들도 많아요.
음,
그렇지 않은 차들 위주로만 다 골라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시동을 걸었으니까 여기서부터 볼게요. 엔진을 열면은 저는 여기부터 봐요. 왜냐하면 앞에 부딪혔을 때 여기 부분이 이제 뭉개짐 현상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깨끗해요.
저는 뭐, 한번 이거 열어봐도 되죠?
아, 그럼요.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한 거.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는 정기검사일도 많이 남았고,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침수화재 없고, 사고 없고, 교환 없고, 누유 없고, 보험수리 이력 1회 154만원, 소유주 변경도 없어요. 개인 한 명이었어요. 4월 10날 들어온 차예요.
4월 10일이요? 얼마 안 됐네.
이 차 마음에 들어요?
네, 저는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마음에 든다고 했으니까 도막 측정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30은 안 남네요.
이 차는 제 도색을 한 게 없네요. 사고가 나서 도장 수리를 하거나 이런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걸 안 찍어봐도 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문콕 방을 이 필름을 처음에 차 사고 나서 붙여요.
네네.
이게 다 붙어있죠, 그대로?
네네.
갑시다. 다음 차 보러. 자, 그 다음에 썬루프도 안타깝지만 한번 열어봐야죠. 어쩔 수 없네요.
네.
비가 오지만. 자, 특이한 소리나 이런 건 없고 잘 개폐가 잘 되죠?
네.
자, 여기도 앞에 뭉개진 흔적이 있는지 먼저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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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자, 외판은 한번 쭉 한번 둘러보세요.
네.
물에 빠졌어 지금 다. 반대쪽은 못 보니까 어쩔 수 없고 저를 믿으시면 되고.
네.
요거는 여기까지만. 모래 진흙이 신발에 다 들어가가지고. 어때요?
이것도 괜찮아 보이긴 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어떻게 두 대 다 괜찮은데 어떡하지?
그러니까요. 고민해봐야죠.
이제 세 번째 차 보러 갈까요 그러면은?
네, 네.
네. 지하 5층 가봅시다.
네.
이 차입니다.
색깔은 뭐 나쁘지 않네요.
괜찮아요?
네. 이 정도면?
그러면 한번 볼까요 한번? 측면을 봤더니 페인트 칠 해놓은 거죠?
네.
덧대서. 여기 보시면 요거 하나가 흠이에요. 요거 기스 뭉개진 데 있는지 없죠? 그 다음에 여기 젖은 거 없죠? 음각수. 이게 엔진 마운트예요. 이걸 교환을 해야 돼요 나중에. 이게 하체가 탄탄하다 보니까 엔진 마운트는 주기적으로 교환을 할 수밖에 없게 돼요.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자, 특이사항 없죠? 자, 그 다음에 창문 잘 내려가고 창문 다 올라가네요.
네.
자, 본인 자리에서도 한번 내려보세요. 자, 이쪽으로 오셔서 결정의 시간이 다가왔네. 자, 펼쳐줄게요. 차고, 차고, 이 차고. 이 차는 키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네.
키가 BMW 벤츠 키가 되게 비싸요.
얼마 정도?
차에 따라 좀 다르지만 80, 90 막 이래요.
하나를 골라야 되죠. 그러면 이거는 약간 마음이 살짝 안 가긴 해서 두 개 중에 하나인데.
그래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이제 놓고 봐야지 그럼.
네.
그럼 우리 나갈까요? 나가서 결정을 해도 되니까.
네.
주차비 나오잖아 또 여기. 지하의 성능장? 나 지하 성능장 아는 데 없는데. 그러니까 비가 와서. 네, 감사합니다. 비 오니까 나가면 더러워진다고 고민을 지금 계속 하다가 알았어요, 나갔다 오세요 그러네요. 시운전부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출발할 때 안전벨트를 안 맬 거예요 일단.
네.
왜냐하면 안전벨트가 고장이 난 차들도 있어요. 그래서 안전벨트 안 매고 가다가 띵띵 소리가 나면은 아, 이상이 없구나 하고 제가 채우도록 할게요.
네.
소리가 나네요 안전벨트가.
네.
자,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자, 소리 나요?
아니요, 안 났어요.
전혀 안 났죠? 다행이네요. 자, 매끈하게 차 잘 나가고 있고요. 자, 핸들에서도 소리 나지 않네요. 핸들 저 하단 부분에 소리 나는 거 전혀 없고요.
네.
그 다음에 현가장치 쪽에서도 소리가 나는 거 아직 발견이 안 되네요. 지금 여기 있는 방지턱이 되게 낮아 보이지만 경사가 되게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동그랗게.
네.
그래서 웬만한 그 방지턱 큰 걸 넘어가는 거 못지않게 이게 차체에는 충격이 많이 가는 방지턱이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나는 차는 바로 소리가 나요. 멈추고, 자, 1단이죠? 2단, 3단, 4단, 5단까지 갔어요. 브레이크 잘 되네요. 5단까지 가는데 무슨 느낌 드셨어요 혹시?
아니요, 없어요.
별로 없었죠. 여기가 좀 가장 트랜스미션이 변속이 될 때의 느낌이 빨리 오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차 뭐 부드럽게 잘 나가죠?
네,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잡소리 같은 거 못 느껴지죠?
네. 좋은데요? 달려보진 않았지만.
느끼는 그대로일 거예요. 브레이크 감 좋죠?
네.
쭉 밟았다가 우리 저기서 이제 좌회전 할 거예요. 아, 이게 비가 와서, 원래 비가 안 왔으면 젖어 있는 것만 봐도 아는데 해줘. 아, 내가 왜 그러냐면 이거는 보려면 다 열어야 되거든.
아,
원래 안 해주거든. 잘 해달라고 하는 거야. 여기 없죠?
네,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flexible coupling이라고 하고 추진축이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쪽도 누유 없죠? 누유 없네요. 깨끗하네, 다행히. Flexible coupling이라는 이런 아이들이 고질적으로 많이 망가져요, 오래 타면은.
음,
근데 그 부분도 전혀 이상이 없어요 지금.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상한 게 있는데 그걸 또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가고 그러거든.
네.
나는 그럴 이유가 없는 사람이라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면 빨간 게 뜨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게 20개 이상 막 떠요. 엄청 많이 뜨거든요. 근데 이게 전자장비가 되게 많아지면서 간헐적으로 우리가 컴퓨터가 가끔 이제 저기 버벅대듯이 그런 경우도 여기 다 히스토리가 떠요. 이런 걸 눌러보면은 나오고, 계속 눌러보면 이제 고장 에러 같은 걸 읽어보면은 여기 지금 고장 코드 없음인데 간헐적 뭐 이런 거 막 떠요. 또는 히스토리, 과거에 이런 적이 있다 이런 거 막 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있던 것들을 제가 싹 삭제를 했어요, 일단. 그 다음에 다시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도 안 나왔어요. 자, 눈앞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없죠?
음,
내 차 같은 경우는 한 30개 뜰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게 떴다고 해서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점은 알고 있어야 돼요.
음,
자, 이제 다 점검할 거 전부 다 점검했어요.
네.
사고 여부도, 교환 여부, 외판도 보고, 타이어도 다 보고, 유리도 다 보고, 그다음에 기능도 이상 있는지 보고, 5가지 부위별로 테스트 드라이빙도 다 하고, 하체 들어서 하체 누유 있는지 데미지 있는지 다 확인했어요.
네.
다 이상 없는 거 확인해서 마지막으로 진단기까지 다 체크를 했고, 이 차는 이제 이상이 현재로서는 나타나는 이상은 발견되지 못했어요.
음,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데 오늘 차를 안 가져가실 거니까 차 비용을 다 낼 필요는 없고, 이게 힘들게 골라놓은 차니까 다른 사람이 채가지 않도록 계약금만 걸고 필요한 날짜에 맞춰서 차를 탁송으로 가져가든지 아니면은 직접 오셔서 가져가는 게 좋죠. 근데 제 생각에는 그냥 탁송으로 받는 게 제일 효율적일 것 같아요.
그쵸.
탁송료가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자, 무사히 시운전을 마쳤습니다. 하체도 들어봤고, 자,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계약서랑 한번 검토해 봅시다.
네. 네.
보시면 118D 여기 보면 써있죠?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에 의해서 진행한다라고 돼 있고, 궁금한 것도 있어요?
아니요, 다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요.
오늘 어땠어요?
저는 좋았어요.
그냥 좋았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laughs>
설명, 네, 궁금한 거 대부분 다 해소됐고,
운전 잘 하시고 자잘한 사고 나면은 그냥 웬만큼 타시다가 좀 많이 기스 나면은 그때 연락을 해요.
네.
그러면은 외판도 되게 저렴하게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차에 무슨 이상이 생기면 상의면 제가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찾사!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